그래서 Hyper-V에 대한 관리는 Windows Server 이천팔, 이천팔 알투로 거쳐오면서 Windows Server 이천십이는 드디어 모든 기능에 대해서 Hyper-V의 기능을 PowerShell로 커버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Hyper-V PowerShell, 네트워크 PowerShell, storage PowerShell. Hyper-V PowerShell은 시작이 뭘까요? 뭐뭐뭐 다시 브이엠으로 시작하고요. 네트워크에 대한 commandlet은 뭐뭐뭐 다시 뭘로 시작할까요? 엔이티로 시작합니다. 첫 세션에 계셨던 분은 get net adapter sriob라고 명령 기억하실 겁니다. net adapter 뭡니까? 네트워크 카드에서 뽑는 거죠. storage는 어떻게 할까요? store storage를 쓰게 쓰고 있어요. sconfig은 뭐냐면 서버 코어에서 간단하게 작업할 수 있는 것들을 명령어로 모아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이게 뭐냐면 RemoteFX 뭡니까? 세 번째 세션을 저쪽에서 할 건데요. team kill 아닙니다. 진짜로 합니다. 저쪽에서. 그 다음에 오전에 그 RemoteFX 가지고 그래픽 돌리던 거 보셨을 거예요. Keynote 데모에서. 그걸 할 때 그래픽 카드를 가상화를 시키면 기본적으로 아까 보셨던 이 화면에서 화면 나오든가요? 안 나오든가요? 써보셨던 분들은 RemoteFX를 쓰는 경우 화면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원격 데스크탑 연결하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근데 이제 Windows Server 이천십이는 RemoteFX를 쓰시더라도 여기서 화면이 다 나옵니다. 그 얘기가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의 가상화는 이런 화면입니다. 만약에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얘네가 회사가 다 틀려요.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같은 회사가 아니라고, 같은 회사더라도요, 부서가 틀리면 힘센 부서에 있는 사람들이 야, 내가 왜 얘네들이랑 있어야 돼? 이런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로 나라의 법적으로 이렇게 같이 있지 못하는 케이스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같이 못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뭐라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여기서 에프에스 노드 공삼 번이 네트워크를 많이 쓰면 아까 조상현 차장님 말씀하신 얘기 비슷합니다. 어떻게 됩니까? 옆에 machine이 영향을 받게 돼요. 즉 대부분의 지금까지의 가상화는 어떤 방식이었었냐면 여러 개의 데이터 센터나 물리적인 서버가 분리가 되어지는 경우에 이곳을 한 곳으로 합쳐놓게 되면은 상호간에 뭐가 발생합니까? 분명히 간섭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것을 이쁜 단어의 아이티로 바꾸면 뭐라 표현합니까? 보안 이슈라고 얘기를 합니다. 더 쉬운 예로 제가 최근에 아주 좋은 예를 찾았는데 예로 들면 주택에 사시다가 어느 날 아파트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아파트로 이사 갔어요. 혼자 살 땐 괜찮았어요. 아파트 가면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옆집에서 싸우는 거, 애들 뛰는 거 서로 막 소리가 다 들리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벽 두껍게 만드시고 이런 작업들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이 컨셉과 상당히 유사하다는 겁니다. 저희 행사에 오늘 처음 오시거나 사전에 Windows Server 이천십이를 많이 못 보셨던 분들은 Windows Server 이천십이의 대부분의 동영상에 무슨 단어가 들어갔냐면 multi-tenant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거 보셨을 거예요. 이걸 잘못 해석하시면 뭐라고 해석하시냐면 다수의 입주자라고 써놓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Tenant는 뭐냐면 지금 보시는 부서가 tenant인 거고요. 이 tenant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구조를 multi-tenant라고 표현합니다. 클라우드의 속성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multi, multi-tenant 데이터 센터가 되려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우리는 오에스만 쪼개 쓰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밑에 있는 랜에 대한 생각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네트워크에 대한 부분을. 즉 만약에 이 세 개의 회사가 아까 앞서 예를 들었던 특정한 호스팅 회사인데 특정한 호스팅 회사에서 경쟁사인 세 개의 회사를 하나로 넣어놨다 가정을 할게요. 좋아할까요? 싫어할까요? 당연히 난리가 날 겁니다. 그 이유가 뭔가요? 혹시 얘가 내 거 볼까봐. 혹시 얘가 나 뭐 이벤트 할 때 시스템 일부러 부하 걸어가지고 이쪽에 느려지게 할까봐. 충분히 공감하시죠? 무슨 얘기인지. 근데 가장 쉽게는 지금까지 대부분의 가상화의 컨셉은 네트워크가 아니라 오에스를 어떻게 하면 잘 쪼갰을까를 고민을 되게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 밑에 대한 구분은 누구한테 맡겼었습니까? 쉽게는. 아까 보셨던 머신이 쫙 있는 경우에 우리는 무조건 네트워크가 뜯어져야 된다 그래요. 랜카드 몇 장 사셔야 될까요? 대수만큼 다 사셔야 됩니다. 그래서 Hyper-V machine에다 랜카드를 많이 꽂으시죠. 막 이렇게. 그것도 모자라서 이제 뭐합니까? 네트워크 카드가 꽂혀있는 스위치도 못 믿어서 여기를 뭐합니까? 브이랜을 tagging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머신이 등장하면은 이거용 tagging 때문에 세팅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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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쪽에 추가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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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넣-, 넣습니다. 이렇게 태그 몇 개 달 수 있을까요? 오히려 브이랜 태그가 최대 몇 개까지 되는지 아시는 분? 사천구십사 개까지 됩니다. 다 쓰냐라고 얘기하시면 마이크로소프트 데이터에서 다 씁니다. 숫자가 부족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분명히 제시가 돼야 된다는 것이고요. 이미 기술의 표준은 여러 가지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합니다. 첫째, 이렇게 안 하면 되죠. 그리고 이렇게 tagging을 많이 하게 되면요, 무슨 일이 발생하면 휴먼 바이러스가 나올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어딘가 세팅이 틀렸는데 찾기 되게 힘들다는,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요. 그리고 숫자가 다 찰 수도 있고요. 데이터 센터 규모가 커졌을 경우 마이크로소프트는 전 세계 데이터 센터에 대략 서버가 이십오만 대 정도가 있습니다. 그런 서버들을 개개별로 다 브이랜 tagging해놨다? 말도 안 되는 얘기 어떻게 보면은요. 만약에 이렇게 있는데 아까 전에 가상 머신 하나에서 바이러스에 걸렸어요. 보통 일반적인 컴퓨터 바이러스 걸리면 어떻게 하시나요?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데스크탑에 걸렸다. 뛰어가서 첫 번째 하시는 게 뭐죠? 랜선 탁 뽑아요. 아니면 이 컴퓨터가 대역폭 많이 써요. 맛 좀 봐라. 제일 먼저 하는 게 뭡니까? 큐오에스 장비가 있으면 거기 가가지고 대역폭 지원 탁 내려버리죠. 다 어디를 가셔야 됩니까? 네트워크랑 뭔가 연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 컴퓨터라는 것은 제가 첫 번째 세션에 첫 번째 슬라이드 나왔었지만 씨피유, 메모리, 디스크, 네트워크는 이제 기본이라는 거고요. 더 잘 생각해 보시면 요새 노트북 갖고 다니시다가 인터넷 안 되는 데 가서 노트북 계속 쓰시나요? 거의 대부분 안 쓰세요. 대부분이 다 connect된 환경의 기본이라 생각을 하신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 이제 이런 것을 쪼개 쓸 수 있는 네트워크에 대한 고민이 필요했고요. 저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칠월 삼십일에 브이사와 오사가 어떤 회사 사는지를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시면 다 네트워크 가상화 회사를 엠 앤 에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윈도우 서버는 기본적으로 오에스에 대한 영역뿐만 아니라 네트워크에 대한 영역을 기본적으로 윈도우 서버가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는 것이 기본 목표고요. 그 중에 하나의 해결책이 아까 브이랜 아이디가 몇 개였습니까? 사천구십사 개가 다 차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업계에서 선언해 놓은 브이랜의 방식이 피브이랜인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두 자리가 들어가는 겁니다. 두 자리가. 앞에 사천구십사 개, 뒤에 사천구십사 개 몇 개 될까요? 대략 백육십만 개의 숫자가 나옵니다. 근데 이것을 스위치에서 할 수도 있지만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어디서 할까요? 버추얼 머신에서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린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은요. 그러면 아까 같이 특정한 컴퓨터가 바이러스 걸렸을 때 뜯어버릴 때 네트워크 팀에다 연락해서 뜯는 방법도 방법이지만 그냥 오에스에서 명령어 쳐가지고 뜯어버리는 방법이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피브이랜은 명령어 방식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적어놨는데요. isolated는 뭐냐면 무조건 혼자 노는 겁니다. 같더라도 둘이 통신 안 돼요. 커뮤니티는 뭘까요? 숫자가 같으면 서로 교신할 수 있는 겁니다. 이 그림이 없는 세 번째 모드인 promiscuous 모드 같은 경우는 앞에 자리가 같고 뒤에가 리스트로 되어져 있습니다. 사 칠 구 이러면은 아니면 사, secondary list가 칠 구 되어져 있으면 사 칠과 사 구를 다 받아들이겠다는 겁니다. 가장 많이 열려있는 방식은 뭘까요? Promiscuous 방식이 되는 것이고요. 가장 제한적인 방식은 isolated 방식이 됩니다. 뒤에 연속으로 이어서 말씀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먼저 피브이랜에 대한 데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이 쓰는 컴퓨터 중에 하나인데요. 아까 전에 제가 네, ping, 코알라, new core 이름 바꿨던 컴퓨터죠. 이름 바꾼 게 디엔에스로 반영이 됐나 모르겠네요. 여기 안 들어갔네요, 아직요. 그냥 그러면 이 머신 가지고 할게요. ping 코알라 다시 에이씨 다시 T 치면 ping이 돼요. 이거 무슨 의미인가요? 이 컴퓨터는 현재 네트워크 연결 상태가 확보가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 컴퓨터 어디 있는 거냐? 보시면 사 번에 얘입니다. 실제로. 그러면 제가요, 이제 PowerShell에서요, 네, 크게 보죠. 명령을 한 실행을 할게요. set vm network adapter 갔더니 브이랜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마이너스 쳤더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찾을 수가 있는 것이 컴퓨터 이름 넣어야 되죠. vm name 코알라 다시 scac, 얘를 서비스하는 컴퓨터 이름은, 아이고, 커뮤니티가 아니라 computer name은 코알라 이공일이 공사 번, 공사 번이 어디냐? 얘 사 번을 의미합니다. 얘를 isolated 모드로 돌리고요. 첫 번째 primary 브이랜 아이디는 이 번, 두 번째 브이랜 아이디는 백 번을 넣고 엔터를 치고요. 얘를 실행을 하면은 해당되는 명령어가 사 번에 반영이 됐고요.
Ping이 끊기는 걸 볼 수가 있죠. 뭔가요? 네트워크에 대한 handling을 누가 해주는 거죠? Hyper-V에서 그냥 단순하게 명령으로 하시는 거예요. 얘 이제 더 네트워크 연결을 해줘야 된다. 똑같습니다. 근데 모드를 바꿔야겠죠. 기본적인 모드인 access mode라는 것이 있고요. 얘다가 allow 브이랜 아이디 list를 allow V, 아, allow가 아니라 native, native 브이랜 아이디가 영 번을 원래대로 되돌려 놓고 실행을 돌리면, 아이고, access에 S가 세 개 들어가 있죠? 이게 더 힘들어요, 찾기가. 예. 실행을 해서 제가 실행을 하면 해당되는 컴퓨터에, 네, 잠시만요. 다시 처음부터 쓸게요. 그냥 get 브이랜 네트워크 adapter 브이랜 마이너스 브이엠 name은 koala scac 마이너스 computer name은 가까이 있는 이공이공사 번에 access mode에 native 브이랜 아이디가 영 번, 예, 실행을 하면은 실행이 왜 안 될까요? 제가 잠시만요. 좀 찾겠습니다. 브이랜에 네 개 변수가 충돌합니다. Native 브이랜 만들 때, 아, 이거겠네요. 예, 죄송합니다. Native 아니라 브이랜이네요. 예, 명령어가 반영이 됐고요. 십 초에서 이십 초 이내로 해당되는 브이램의 네트워크가 살아납니다. 제가 오늘 이 세션이 대부분 다 네트워크 얘기를 해서 PowerShell 쓰는 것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명령어가 헷갈리고 있다는 것은 조금만 양해를 해주시고요. Ping이 살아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즉 네트워크에 붙이고 떨어뜨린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모든 컴퓨터의 네트워크 아답터의 정보를 보고 싶다. 브이램 네트워크 아답터에 예, get을 해보시면 해당되는 컴퓨터에 물려있는 모든 브이엠의 현재 브이랜 상태를 한 번에 쫙 다 뽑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네트워크의 브이랜을 관리하기 위해서 machine에 대해서 뛰어다니실 필요 없이 그냥 이곳에서 단순하게 PowerShell 가지고 해당되는 브이엠들의 현재 네트워크 상태를 이런 식으로 다 보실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해되셨죠? 어떤 얘기인지요? 이런 식을 피브이랜이라고 제공을 하고 기본적인 설정은 Windows Server 가지고는 PowerShell로 하시게 되어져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하게 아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Windows Server 이천팔 알투에서는 가상 스위치가 기본 모드가 access mode입니다. 이천팔 알투는 기본 모드가 뭐라는 겁니까? Access mode라는 거고요. Windows Server 이천십이는 기본 모드가 트렁크 모드입니다. Access mode라는 건 뭐냐면 브이랜 아이디가 하나씩만 갖고 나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 트렁크라는 것은 브이랜 아이디를 여러 개 갖고 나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왔다 갔다 할 때. 그러면 당연히 내부에 있는 브이랜이, 아, 브이엠의 브이랜이 여러 개가 나눠져 있는 경우에는 트렁크 모드로 바꾸지 않으면 하나밖에 못 나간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요. 그래서 이천팔 알투는 기본 모드를 트렁크 모드로 바꾸려면은 에스씨브이엠을 쓰시거나 굉장히 장문의 더블유엠아이 스크립트를 쓰셔야 됩니다. 당연히 보안이나 여러 가지 성능상, 아, 성능이라보다는 세팅상 어떤 모드를 더 선호할까, 이런 브이랜을 많이 쓰게 되면 트렁크 모드 선호할 수 있기 때문에 윈서버 이공일이의 기본 vSwitch는 트렁크 모드입니다.
세 번째, 브이엠에 대한 trunk mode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브이엠은 VLAN 아이디를 한 개밖에 못 갖습니다. 받, 받는 거에 대해서. 그러면 이슈가 뭐가 생기냐? Hyper-V를 가지고 네트워크 appliance를 가상 machine으로 만들고 싶을 때 VLAN 여러 개를 받아들이고 싶은데 못 받아가지고 뭐가 발생할까? 만들고 싶어도 못 만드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Windows Server 이천십이 Hyper-V의 가상 machine은 여러 개의 VLAN 아이디를 받아들일 수 있도록 브이엠 레벨에서까지도 trunk mode를 제공을 합니다. 꼭 하나 기억하실 거는 브이엠에서 만든 VLAN 아이디라고 실제 스위치로 넘어가면 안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얘는 스위치 설정이 잘 되어지는 경우에 기본적으로 VLAN 아이디 넘어다닐 수 있도록 다 설정이 되어져 있는 경우에는 상단에 있는 physical 스위치에서도 실제로 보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제가 이 슬라이드도 넣을까 말까 하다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예, OSI seven layer입니다. 스위치는 몇 개 층에 있는 겁니까? 기본적으로 이 개 층에 있는 거고 제일 밑에 두 번째 라우터는 몇 개 층에 있는 겁니까? 삼 개 층에 있는 겁니다. 이 개 층에 있는 거에 대한 데이터 링크는 기본적으로 뭐가 들어가고요? MAC 주소가 들어가고요. 우리가 얘기하는 아이피라는 것은 어디 들어가 있습니까? 삼 개 층에 들어가 있습니다. 쉽게는 ping ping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일 점 영 이러면 실제 컴퓨터가 네트워크랑 교신하기 위해서 알아야 될 건 뭡니까? MAC 주소를 알아야 되고요. MAC 주소라는 작업을 뭐라고 표현하죠? 에이알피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ARP 주소를 다른 걸로 업데이트 시켜주면 다른 컴퓨터로 가는 것을 ARP spoofing이라 표현하지 않습니까? 왜 이런 얘기를 하느냐? 이 다음에 얘기할 얘기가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얘기냐? 특정한 virtual machine에서 특정한 아이피 대역으로 못 가게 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A라는 컴퓨터가 육십일 번대 아이피를 못 가게 하고 싶어요. 근데 이 기존에는 누가 했어야 됩니까? 이거를 방화벽이나 아니면 기타 장비단에서 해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는 간단하게 명령어로 특정한 아이피를 막을 수 있는 기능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얘도 뭘로 하냐면 PowerShell로 하게 되어져 있고요. 아이피와 MAC 주소를 가지고 제어할 수 있는데 꼭 여쭤보시는 게 왜 포트는 없냐는 얘기를 하세요. 포트는 왜 없을까요? OSI seven layer 이, 삼 계층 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한테 많이 여쭤보시죠. 너는 도대체 이거 어떻게 공부해서 하니? 라고 여쭤보시는데요. 마이크로소프트에 가시면은 이런 사이트, TechNet이라는 사이트가 있는 거 잘 아실 거예요. 여기서 원하는 거 검색하시면요. 이제는 정리가 잘 돼 있어서 하단에 예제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특정한 브이엠 이름인 레드몬드를 이런 아이피 대역을 양방향 다 뭐 하라는 겁니까? 허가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여기다가 add vm network adapter acl vm name koala remote ip address는 이이공 점 구삼 점 삼십육 점 영에 슬래시 이십사 direction incoming action deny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해당 아이피에서 들어오는 거는 막힌다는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맥을 가지고 handling 하실 수 있다는 것이고요. 즉 이 계층, 삼 계층에 대해서 굳이 가상머신 layer에서 보지 않으셔도 된다는 겁니다. 아, 스위치 layer에서. 앞서 조상현 차장님이 말씀하신 중에 용량 제한을 걸고 싶은 경우가 분명히 생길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전에 보셨던 이 경우는 해당되는 스위치가 랜카드가 스위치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machine들이 해당 스위치를 어떻게 합니까? 공유해서 쓰는 모델입니다. 그죠? 그러면 특정한 가상 machine이 네트워크 대역폭을 많이 쓰면 다른 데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분명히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도 어떤 영역별로 나눠 놓으시고 큐오에스를 만들어 온 경우가 되게 많으실 건데요. 큐오에스의 의미가 뭔가요? 최소와 최대를 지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필요할 때는 늘렸다가 필요하지 않을 때는 줄여주고 하는 기능들을 쓰는 거예요. 봤더니 특정한 대학교 같은 경우는 그 학교 시간에는 특정한 사이트가 다운로드나 업로드 속도가 줄여놓고요. 저녁에 시간에는 그게 다 해지가 된대. 시간별로 관리하시는 경우 생기시고요. 회사도 그런 건 되게 많으실 거예요. 똑같이 이제 얘가 만약에 네트워크 많이 쓴다 설정 가셔가지고요. 쿨하게 랜카드에 가셔가지고 대역폭 사용에 얘를 일 메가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얘는 일 메가 비피에스 이상 못 쓰게 됩니다. 역시나 이것도 누가 해주는 겁니까? 그냥 바로 Hyper-V 레벨에서 하실 수가 있다라 보시면 된다는 것이죠. 지금 간단하게 제가 바로바로 설명드리면서 데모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간단하게 명령어에서 뭘로 했습니까? add vm network adapter 에이씨엘이라는 명령어가 있었고요. 여기에 브이엠 name을 통해 가지고 특정한 브이엠을 예, remote 아이피 address 제가 말씀 이거였죠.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이공구삼삼육 점 영의 슬래시 이십사는 subnet mask가 뭡니까? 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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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이란 뜻이죠. 그러면 이 뒤에 아이피가 뭐가 되더라도 다 거기가 걸리게 됩니다. 여기에 액션이 deny가 되게 되고 예, direction이 만약에 both다 이러면 해당 컴퓨터는 이이공구삼삼육의 모든 아이피랑 양방 교신이 다 deny가 되는 겁니다. 이거 옛날에는 저희는 저희가 못했던 거고 전부 다 네트워크 layer에서 내려가서 하셨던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됐더니 이 팀과의 교신하는 속도도 직접 하는 것보다 느리고요. 요새는 클라우드라 그래서 밖에서 봤을 때는 서버, 네트워크, storage를 fabric이나 한 컨셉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걸 같이 보는 입장에서 이걸 굳이 따로 관리할 필요성이 있느냐는 것이 마이크로소프트 생각이었고, 어찌 보면 지금 현재 시장, 시장의 흐름이 오에스 virtualization과 네트워크 virtualization을 같이 합치는 분위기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뭐까지 들어갔습니까? 아까 보셨던 거는 storage virtualization 기능이 일부가 들어가 있어서 하드웨어가 남아있는 용량을 합쳐가지고 쓰는 것도 보여드렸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예, 대역폭 관리하는 기능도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기본적인 보안 기능도 있어요. 뭐냐면 브이엠이 여러 개인데 특정 컴퓨터가 디에이치씨피 키면 어떻게 됩니까? 디에이치씨피 아이피 세팅을 마음대로 하면은 아주 잘못된 경우에는 바로 밑에 있는 machine이 정상, 정상적인 아이피를 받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버리죠? 디에이치씨피 아이피를 받아버리죠. 그런 것을 막기 위해서 랜카드 분리하시거나 추가적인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이제는 여기 보시면 뭐하냐? 그냥 이 checkbox만 체크하시면 디에이치씨피는 해당 컴퓨터 패킷이 넘나들 수가 없습니다.
얘 체크하면 어떻게 될까요? DHCP 깔아도 그 동작 못 시킨다는 겁니다. 밖에다가. 얘는 뭘까요? ARP spoofing 업데이트 메시지를 못 받게 한다는 겁니다. 넘어가지도 못하게 하고요. 기본 중에 무슨 기능입니까? 체크하시면 다 보안 기능으로 쓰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나아가서 이 밑에 있는 요, 요 기능, 요게 굉장히 좀 재밌었는데요. 뭐냐면 스위치 써보셨던 분들은 스위치 포트가 스물네 개면 일 번부터 이십삼 번까지를 이십사 번에 미러링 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으실 거예요. 보통 일 번부터 이십삼 번에서 하는 거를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많이 쓰시죠. 아니면 특정한 포트에서 에러가 났을 때, 포트가 아니라 컴퓨터에서 에러가 났을 때 해당 에러가 무슨 문제인지를 네트워크 모니터를 찍어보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실 거예요. 똑같이 해도요. 미러링 모드의 원본과 대상을 선택할 수가 있으면 원본에서 보내지는 패킷이 전부 다 대상으로 복사가 됩니다. 그럼 대상에서 브이엠 모니터만, 아, 네트워크 모니터만 여시면 해당되는 패킷이 해당 컴퓨터에서 전부 다 보입니다. 이거 잘못 쓰시면 정보도 보실 수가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요. 그렇지만 이런 식의 네트워크 기능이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거는 이미 보여드렸기 때문에 두 번째 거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하고요. 예, 제가 여기서 있는데 여러 개의 컴퓨터가 있어요. 뭘 가지고 해볼까요? 제가 여기에 storage란 컴퓨터가 있고요. storage란 컴퓨터가 있고 여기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여기서 특정한 컴퓨터 하나 열고 특정한 컴퓨터에서 예, 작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특정한 컴퓨터에서 오른쪽 버튼에서 설정을 누르고요. 여기에 예, 랜카드 정보에서 아까 대역폭 체크하는 거 보셨는데 확장해보고 고급에 가서 보면은 DHCP guard, 이게 뭔가요? 예, 여기서 DHCP 돌, 서버 돌려봐야 안 돌아간다는 겁니다. 안 돌아가냐? 돌아는 가지만 다른 컴퓨터 영향 준다 안 준다? 안 준다는 것이고요. 얘 체크하시면 이 컴퓨터에서 넘어오는 ARP spoofing, 아, 업데이트 메시지나 거꾸로 거꾸로 얘는 들어가는 ARP 업데이트 메시지 전부 다 뭐가 될까요? 거부되게 됩니다. 만약에 제가 이것을 예, 원본이라 선택하고 확인 누르면 어딘가에 있는 대상으로 해당되는 패킷이 어떻게 될까요? 한 부 더 복사가 돼가지고 저장이 되게 됩니다. 즉 만약에 제가 이 컴퓨터가 하나가 있는데 일 번 컴퓨터에 네트워크 모니터가 있고요. 해당되는 컴퓨터를 설정에 가가지고 해당되는 랜카드의 고급 기능을 예, 대상으로 하고요. 이건 무슨 의미입니까? 방금 전에 설정했던 에스씨에이씨에서 발생하는 모든 일들을 뭐 해달라는 거죠? 여기에 원본으로 설정되어져 있는 부분을 저 대상으로 뭐 해달라? 다 넘겨달라는 겁니다. 한 번씩 더 찍어가지고. 그러면 제가 한번 여기서 로그인을 해볼까요? 이 컴퓨터에다가 로그인을 해서요. 해당되는 컴퓨터의 아이피 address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해당되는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는 보면 예, 일구일육팔 일 점 이백팔 번이고요. 예, 여기에 네트워크 모니터가 있는 컴퓨터는 아이피 주소를 쳐보면 일구일육팔 일 점 백이십오 번입니다. 아이피 주소 완전 틀리고요. 여기 네트워크 모니터를 열고요. 네트워크 모니터에 네트워크 모니터를 받아들일 랜카드 이더넷에 P mode를 enable 시켜야 됩니다. P mode가 뭐냐면 내 거 아닌 것도 보라는 거예요. Promiscuous mode거든요. 얘를 오케이를 시키고요. 여기서 새로 캡처를 누르고 그래서 스타트를 누르면 누구께 같이 보일까요? 여기 찍히는 게 해당되는 거엔 여기에 이백팔 번의 정보들이 여러 개가 보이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무슨 얘기 이해되셨죠? 즉, 예, 이쪽에 원본에 있는 데이터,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인터넷 익스플로러 열고 특정한 사이트를 가면은 에이치티티피 패킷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 모니터링이 돼서 찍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특정한 부분을 parse 시키고 제가 쭉 내려보면은 여기에 에이치티티피가 가는 모습도 찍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 이거 어디서 했었습니까? 당연히 스위치 레벨에서 하는 거였는데 손쉽게 virtual machine 레벨에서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밖에서 오늘 처음 보여드리는 데모입니다.